법무부 차관께 여쭤보겠습니다. 이제 지금 문제되고 있는 대선 공작 게이트, 그 김만배 이제 신학림 대장동 허위 인터뷰, 이것은 결국은 그 부산저축은행이랄지 대장동 사태 결국은 그 당시에 윤석열 후보가 어, 관여를 했고 또 몸통이다. 아, 이러한 그 민주당의 거짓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루어진 것 아니겠어요? 그래서 이제 이, 이 사건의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렇게 국민들의 표 도둑질을 하려는 어, 이러한 어, 허위 인터뷰 또한 그 대선 공작에 대해서 어, 검찰에서 단호하게 대응해야 된다. 지금 그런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대선 당시에 가장 역대급의 거짓말이 대장동의 몸통은 윤석열 후보다. 지금 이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오늘 이런 가짜 인터뷰 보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, 민주당 의원께서 또 부산저축은행을 꺼내는 것은 정말 이거는 계속 가짜 뉴스를 지금 양산하려는 것 아니냐 하는 그러한 우려감을 지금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는 어, 대장동 일당, 그리고 민주당, 그리고 언론, 검찰 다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명명백백히 가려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특히 지금 이 조용 씨가 조사를 받은 것은 이천십사 년이잖아요. 이천십사 년, 이천십오 년, 그러니까 이 부산저축은행 사건은 이천십일 년에 그 조사가 이루어졌고 당시에 오조 원의 공적 자금 손실을 초래한 초대형 금융 비리 사건이었습니다.
이천십오 년도에.
이 사건은 누가 구속됐습니까? 당시 현직 대통령의 친형이 구속됐습니다. 그리고 홍보수석을 비롯한 청와대 인사들이 구속이 됐고요. 청와대 홍보수뿐만 아니라 부산저축은행 회장, 부회장 등 열네 명의 고위 임원까지 지금 구속된 이런 사건입니다. 근데 과연 이 사건을 당시 윤석열 그 중수 이과장이 퇴직한 선배 부탁받고 덮어줄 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차관님 어떠세요?
네, 당시 인원도 한 그 수사팀이 한 최대 백삼십 명 정도 있었다고 알고 있고, 그건 어려웠을 것이라고, 그거는 실질적으로 네, 상당히 그 당시에 수사팀의 인원도 많았고 또 여론도 굉장히 그 사건을 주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은 어려웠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아, 대통령 친형도 지금 구속되는 바, 판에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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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 사건으로 사십 명이 지금 넘게 구속이 됐고요.
네.
이 부산저축은행 사건을 이때 초기 진화를 안 했으면 오히려 부산저축은행에 대출을 해준 제일금융권까지 부실 사태가 번져서 대한민국 금융계가 휘청할 수 있는 이러한 초역대급 금융비리 사건이었습니다.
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아직도 오늘 이 법사위원회에서 아직도 이게 지금 봐주기 아니냐 하는 그런 말이 나온다는 것은 결국은 검찰이 제대로 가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, 검찰에서 엄중하게 수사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. 그리고 이제 조우형 씨에 대해서 또 이천십오 년에 다른 사건으로 좀 수사를 한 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지금 민주당에서 커피 게이트로 해서 커피 타지고 수마, 수, 수사 무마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그 거짓, 어, 인터뷰나 또 이로 인한 대선 뒤집기, 어, 몸통 뒤집기에 대한 그러한 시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이런 생각을 못하게 명명백백히 바로짚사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피피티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공적자금 오조 원이 투입된 이 사건의 사실 원죄는 사실 문재인 전, 어, 그 당시 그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이라는 이런 질타가 많았어요. 왜냐? 부산저축은행 사태가 있었을 때 금융감독원에, 어, 부산저축은행 검사를 가, 에 대한 검사를 신중하게 처리해달라고 하는 그런 전화를 했었다. 그래서 금융감독원에서 부산저축은행의 영업정지 등의 적극적인 시정조치를 하지 않았다. 그리고 그 대가가 뭐냐? 법무법인 부산 대표로 있는 법무법인 부산에서 이천사 년에서 이천칠 년까지 부산저축은행 관련한 이러한 부실금융 그 사건을 수임하면서 오십구억 원의 수수료를 받았다. 지금 이것이 오히려 이 부산저축은행을 그때 초기에 진압하지 않고 놔뒀다가 이천십일 년에 불거진 바로 이것이 바로 이 노무현 정부 당시에 어, 문제, 문재인 그 당시 민정수석 비서관이 제대로, 어, 처리를 하지 않았다는 이러한 비판의 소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더라도 이것은 이 정말 이 진실은 잘 가려야 된다. 이런 다시 한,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피피티 보겠습니다. 지금 어제 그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이 차 소환, 대북송금 관련해서 이제 이 차 소환을 이제 받았습니다. 구월 구일에 이어서 구월 십이일에 이 차 소환을 받았는데요. 뭐 차관님, 그 구월 구일에 이 검찰 피의자 신문 조서에 대해서는 어제도 지금 서명 날인을 하지 않았다. 아, 이러한 보도가 있습니다. 사실인가요?
어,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 진행 중이기도 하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고를 별도로 받지는 않고 있습니다.
예.
네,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기는 결국 저는 언론을 통해서 저도 그 했는데 서명 날인은 하신 걸로 제가 언론을 통해서 본 것 같습니다. 이 차는.
아, 일 차에 대해서는 이제 서명 날인 이 차에 대해서는 했는데, 일 차 피의자 신문조서 그냥 검토한다 그러고 그냥 가버렸잖아요.
네, 이 차에, 네, 어제 조사에 대해서는. 네, 일 차, 네, 네. 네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, 예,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.
거기에 대해서는 서명 날인이 지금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어려운데 지금 보도, 신문 보도로는 그 부분이 지금 되지 않았다. 지금 이제 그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
어, 이게 지금 민주당 의총에서 어, 검찰 아가리에 이재명 대표 내줄 수 없다 지금 이런 말까지 나오거든요.
네, 일 차에 있어서는 서명,
그럼 검찰 아가리라고 하면 그런 피의자의 생선입니까? 그래서 아가리 얘기가 나오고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지금 어, 구속 뭐 영장이 청구될 거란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게 지금 일 차 조서에 대해서 서명 날인이 안 됐다. 아, 이러면 이거는 그 피의자 신문 그 구속영장 청구할 당, 하게 되면 이게 이제 기록 어떤 그런 증거능력이 전혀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확인해 본 결과 일 차 수사에 대해서는 서명 날인을 하지 않으신 걸로 확인되었고요.
네, 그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과연 정말.
네.
자, 정리합시다.
네, 검찰에서 엄정하게 수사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